보호활동, 우리 교권 보호에 대해서 모든 강화를 위해서 힘써 주시면서 오늘 또 교육활동 보호에 대해서 많은 것을 지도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에듀필링 센터를 우리 방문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주호 부총리님과 우리 교육부 관계자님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실제적으로 오늘 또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우리 대전교육정보원 박현덕 우리 원장님하고 에듀필링 센터에 있는 모든 장학관님하고 직원 여러분이 준비를 잘해주셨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미래하고 사회와 국가의 발전은 교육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아이들에 대한 역량을 길러서 우리 아이들이 그야말로 세계화 시대 언제 어디에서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그러한 인재들이 사회국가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학생들에 대한 학습권이 보장돼야 됩니다. 저는 뭐 부총리님께서 너무 이렇게 모든 걸 잘 이끌어 주시는데 다 마찬가지 느끼실 겁니다. 교육활동 보호, 우리 교권을 보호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교육활동 보호가 되어야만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자신감을 가지고 정당한 교육활동도 현재 잘못하게 되면 아동 학대라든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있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교육활동 보호가 되면 교육권이 보장되어야만 우리 아이들에 대한 학습권이 보장되는 거죠. 그래서 그야말로 교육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아이들의 학습권 보장에서 역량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건데 이 교육활동 보호를 잘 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아이들의 역량을 잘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좀 학교 폭력이라든지 특히 교육활동에 대한 침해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데 빨리 하루빨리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종속되도록 아주 없어지도록 좀 노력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교육청에서도 다 아시다시피 뭐 1기 5일 변호사자라든지 우리 또 학교 녹음기 전화 녹음기 설치라든지 또 모든 면에서 뭐 많이 있으면 사실은 교원활동 보호라든지 이런 대책을 많이 세워서 하고 있는데 대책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아주 내실 있게 실천해서 효과를 이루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육부총리님을 모시고 우리 에듀필링 센터는 아시다시피 이제 2015년에 제가 개원해서 또 센터를 만들고 정식 개원 2016년에 했는데 지금 그동안 실질적으로 이제 아이들을 위한 그 E센터라든지 또 T센터, 또 이제 학부모를 위한 T센터, 특히 교직원을 위한 T센터, 센터인데 TE 쓰는데 Teacher Education Emotion 약자를 쓰는 겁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동안에 아주 만족할 만한 상담 모든 것들하고 학교에 찾아가는 그러한 상담 뭐 여러 가지 많은 사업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교육활동을 보호하고 선생님들이 어려움 없이 학생 지도를 할 수 있게 하고 학부모님들이 그야말로 자녀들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우리 학생들이 모든 마음 건강을 튼튼하게 해서 사실 컨설팅, 어려운 것을 컨설팅하는 건데 옛날에는 고민을 상담해 줬는데 지금은 코칭, 고민을 상담해서 미래를 어떻게 열어갈 건지까지 가는 지도가 돼야 되는데 그런 활동들을 해가지고 상당히 좀 모범적으로 이렇게 모든 면에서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에듀필링 센터를 더 내실 있게 운영해서 그야말로 이렇게 교육활동 보호도 받고 학부모님들도 모든 면에서 자녀 교육이나 학교 교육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우리 학생들도 걱정 없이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하면서 건강하게 자라도록 더욱 힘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부총리님 계신데 실질적으로 이 학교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학교 현장에 대한 교육활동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야말로 학생들은 선생님을 존경하는, 근데 그것이 교육활동 보호적인 차원보다도 평상시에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을 존경하는 교육, 예, 또 선생님들은 당연히 학생들을 사랑하는 교육. 이래서 왜냐하면 교육활동 보호가 되어야만 선생님들이 자신감 있게 어떤 걸 할 수 있지, 조그만 거 가지고도 그야말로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모든 걸 지도했는데 그것이 오해를 받아가지고 하게 되면 선생님들이 활동이 위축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합리적으로 좀 해결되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부총리님 계시고 다 관계장님 계신데 워낙 모든 면에서 지금 아주 전력을 기울여서 다 해주셔서 저희들은 아주 여러 가지로 앞으로 모든 면에서 같이 힘을 합해서 모든 교육청들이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귀중한 자리가 마련됐는데 우리 교장 선생님하고 교감 선생님, 선생님들이 참석하셨는데 좋은 제언 말씀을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 교육활동 보호, 우리 교권 보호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자료가 되면 그걸 또 현장에서 활용해서 그야말로 교육활동 보호를 해서 아주 대한민국의 교육 발전을 더욱더 같이 힘을 합해서 나아가십시다. 감사드립니다. 교육부총리 감사드립니다.